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텐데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셔야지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깨닫게 되고 또 그 말씀을 자기가 받아 먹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면 어디나 계셔요. 그 내 아버지께 기도하면서 왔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기 전에 제가 먼저 아버지께 기도하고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자 이 중앙공원의 어르신들과 함께 한자리에 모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주장하시고 인도하시오니 이 자리에 모인 우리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우리를 움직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내 말씀이구나 라고 마음판에 새겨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해하기는 상당히 쉬운 말씀인데 또 이해하려면 어떻게 곰곰이 생각해보면 진짜 그럴까 하고 또 의심이 생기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제목 말씀을 어떻게 정했느냐면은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이 누구예요? 한번 그가 누군지 한번 아시는 분들 큰 소리로 한번 대답해 보실래요? 그가 누구예요? 내 자신이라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내 자신이라고 얘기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렇지. 한번 일어나 보세요. 이분은 내 자신을 믿는다고 그랬어요. 나머지는 내 자신이 아니고 앉으세요. 예, 자신을 믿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근데 내 자신이라고 해서 내가 이 땅에 오고 싶어서 왔느냐, 내가 가고 싶어서 갈 수 있느냐, 내 자신인데 내 마음대로 해야지. 근데 할 수가 없어. 할 수가 없어. 할 수가 없어. 예. 할 수가 없죠. 내 자신으로는 할 수가 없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분을 찾을 수밖에 없어. 나의 현실을 누구한테 맡기고 싶어 이 세상 살아나가는데 생로병사를 안 겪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 안 겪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태어나는 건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이 땅에 온 것이 아니고 죽고 싶다고 죽는 것이 아니에요. 내 자신이면 내가 마음에 안 들으면 가버려야 될 거 아니죠? 근데 갈 수도 없어. 태어난 건 나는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이 땅에 와 있어요. 그것이 우리 인생의 그림자요. 인생의 삶의 그 진행 과정이에요. 내 자신은 내 자신대로 살아갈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의 1장 12절 13절 말씀을 오늘 본문 말씀으로 택하였는데 그 중에서 가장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이 그 이름을 믿는 자. 우리는 그 이름을 믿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 예수 이름을 믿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그 믿는 것을 어떻게 믿어야지 우리가 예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느냐.
아멘.
이 말씀을 우리가 이 시간에 완전하게 이해하고 깨닫고 내 마음에 새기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여기 왔어도 허던 거예요. 우리 그 이름을 믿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이름을 믿는 자가 돼요. 그가 누구냐? 그가 예수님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그 이름을 뜻을 풀이하니까 그 이름 뜻을 풀어보니까 자기 백성을 죄에서 해방시킬 자라고 했어요.
아멘.
자기 백성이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만들지 않았으면은 내가 예수님을 모르고 내 자신을 믿는다고 하는 분도 하나님이 만드시지 않았으면 이 땅에 오시지 않았어요. 올 수가 없어요. 내 자신을 믿는다고 하는 분 다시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자신을 믿으면 내가 여기 왔느냐는 얘기요. 부모님을 통해서 이 땅에 왔지 내 자신이 겨나왔어? 어디서 나왔어? 내 자신이 어떻게 왔어? 우리 웃고 있는 형제한테 말씀을 이해가 하죠? 이해가 가면 한번 일어나 보세요. 제가 말씀드리기에 이해가 가면 일어나세요. 박수 한번 치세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말씀이 이해가 간다는 거예요. 예, 앉으세요.
네.
내가 내 자신을 믿는다면 내가 이 땅에 오는 것도 내 자신 스스로 와야지. 스스로 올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주셨기 때문에 다 이 땅에 온 거예요. 다 이 땅에 왔지만 하나님을, 그 이름을 믿는 자가 있고 믿지 않는 자가 이 세상에 두 종류의 사람이 살아간다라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리고 누누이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에 속해서 살아갈 수 있고 그 이름을 믿지 않고 자신을 믿는 자, 다른 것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에 속해서 살아갈 수 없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 그 이름을 믿는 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빛. 빛은 어둠이 없으셔요. 그래서 어둠은 빛 가운데로 갈 수가 없어. 그 빛이 누구냐? 거짓이 없는 거예요. 진실하신 분이에요. 진리예요. 말씀 자체셔요. 하나님은 말씀 자체시기 때문에 그분한테는 거짓이 가까이 갈 수 없어요.
아멘.
우리가 아무리 부자 되고 싶어요. 내 병을 고쳐주고 싶어요. 고쳐주세요. 내가 어렵게 살니까 살고 싶어요. 아무리 한다 하더라도 내가 죄를 걸머지고 있으면은 하나님은 그 사람을 가까이 할 수가 없어. 도와주고 싶어도 그 빛 가운데로 우리가 걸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죄가 있으면 갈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 죄를 내가 스스로 짓는 것도 있지만 위에 때서 우리 조상 때부터 내려온 그 죄가 혈육을 통해서 나한테까지 내려온 죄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죄를 우리는 스스로 진 죄도 있고 부모로부터 이어받은 죄가 있어요. 혈육을 타고 내려온 죄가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유전됐다라고 이렇게 생물학적으로는 말을 하지만 사실은 생물학적인 말씀은 우리가 이 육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고 영적인 부분에는 그대로 다 전이 된 거예요. 전이.
아버지가 도둑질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그 마음이 자식한테도 내려오고, 아버지가 음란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 음란한 생각이 해결받지 못했으면 자식한테 내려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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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대로 따고 내려오고 때려 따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가 영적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체 구조는 영혼, 육으로 구분되어 있어요. 영혼, 육으로 구분되어 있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는 생각과 하나님이 어디 있어라고 하는 반대하는 생각이 이 혼에서 주장되는 거예요. 사람이 죽게 되면 혼은 떠납니다. 아, 저 사람 혼 나갔네. 그 죽은 사람이에요. 의식이 없어요. 그래서 뇌사 상태가 되면은 혼이 마음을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에 부모가 아파서 뇌사 상태 되는데 자식이 가서 아버지하고 불러도 대답을 할 수 없고요. 자식이 뇌사 상태 되는데 부모가 가서 아들하고 불러도 대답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숨은 멈추지 않고 숨은 뛰고 육체는 살아있어도 그 혼이 나갔기 때문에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깊이 얘기하면 영과 혼이 떠난 것을 죽음이라고 얘기합니다. 뇌사 상태는 혼이 떠난 상태예요. 오늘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는 예수 이름을 믿는 자인데 그 예수가 누구냐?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아멘.
아무도 예수님을 거치지 아니하고서는 죄 없다함을 받을 수가 없어요.
아멘.
우리 앉아있는 모든 어르신들과 저를 포함해서 모두 다 죄인이에요. 이 죄를 누가 죄 없다라고 인정을 해주시느냐? 그것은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죄투성이 하나님에 가까이 갈 수 없어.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보내셔서 그를 죄 대신에 바꾸신 거예요. 우리 인류의 죄 대신에 바꾸신 거예요. 예수님이 대신 죽었어요. 내 죄 때문에 죽었고 어르신들 죄 때문에 죽으셨어요. 그 죽으신 분을 믿는 자, 그것이 바로 로마서 4장 24절 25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 이름을 믿는 자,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 그분을 내가 믿느냐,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은 걸 우리가 믿느냐는 얘기예요.
아멘. 아멘.
우리는 죄가 있기 때문에 죄가 없이 아무리 행동을 해도 우리는 생각을 통해서 마음을 통해서 온갖 것들이 계속 우리를 타고 들어옵니다. 아이고, 정직하게 살아야지. 어제 했던 오늘은 다시 하지 말아야지 해도 자고 나면 배고픈데 빵이 안 보입니까? 다른 사람 음식이 안 보입니까? 보입니다. 그 생각을 통해서 우리에게 수도 없이 계속 도전해서 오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을 끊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않고서는, 성령의 사람이 되지 않고서는 우리는 끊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오늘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는 누구냐? 바로 예수를 믿는 자들이에요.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예수님은 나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구나. 내 죄 때문에 돌아가셨구나. 그를 나를 의롭다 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살아나셨구나. 그 예수님을 내가 믿고 그 죽은 예수를 살리신 분이 있어.
빛이신 하나님께서 죽은 예수를 살리셨어요. 그냥 하나님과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내 본 바탕에 깔려있을 때 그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에요.
아멘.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어제 했던 일 그대로 하고 그저께 했던 일 그대로 하고 옛날에 나쁜 짓 했던 거 그대로 한다면은 말로 입으로만 믿는 것이지 그 마음으로 믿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믿음이 그런 믿음 가운데 있을 때에 이 오늘 듣는 말씀에 믿는 자들이고 영접한 자라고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주여. 아멘.
어르신들 여기 자리에 많이 오셨는데 오늘 이 말씀이 지나가는 말씀으로 들으신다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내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것을 내가 확실히 믿게 되면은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부여받는 거예요.
아멘.
아니, 우리 인간이 보다 알다시피 우리 아버지가 누구고 우리 어머니가 누군데 우리 엄마 아버지가 나를 낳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느냐. 그것이 바로 영의 아버지입니다. 영의 아버지.
아멘.
육신은 하나님을 통해서 씨앗을 엄마 아빠에게 씨앗을 주어가지고 씨앗이 합쳐져서 하나의 생명체가 생기게 하신 분이 하나님인데, 그분은 외모만, 우리 엄마 아버지는 우리 외모만 우리의 모습대로다가 닮은 꼴로다 이 땅에 나오게 했고, 우리 영혼 상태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 땅에 왔을 때 우리가 바르게 정직하게 살고 싶어도 그 생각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들이 나는 하기 싫어도 자꾸 들어오거든.
아멘.
자꾸 들어온 그것은 하나님의 대적자들이 가지고 노는 거예요. 이 세상을 가지고 놀아요. 가지고 놀기 때문에 잘못했어도 힘이 센 사람이 잘못 안 했다고 얘기하면 잘못 안 한 걸로 넘어가는 게 세상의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잘못한 것을 알고 계셔요. 우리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걸 알고 계세요. 누가 잘못했는지 알고 있어요. 이 땅의 삶은 유한합니다. 이 땅에 나도 공직생활을 34년 하고 나왔지만 60이니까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내가 공무생활을 하고 싶어도 나이가 됐으니까 나가라고 그래요. 그게 이 땅에 살아가는 법이에요. 법. 이 나라의 대통령을 하고 싶다고 지금 몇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 나라의 지도자가 되겠다고 얘기를 하지만 어느 분이 될지 모르죠. 하나님이 빛 가운데 거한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았으면 좋겠어요. 정직한 자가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 정직한 자가 이 나라를 이끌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 정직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정직이 있어야 돼요.
아멘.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의 부여받은 그 정직이 있어야 되고, 믿는 자가 돼야지 정직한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아멘.
정직한 삶을 살 수 있어요.
아멘.
그런 사람이 지도자가 된다 하더라도 이 나라 현재 법으로는 5년밖에는 못해요. 5년 후에 교도소 안 갔다 온 대통령이 있어요?
대통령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잘못하면 교도소가, 이 나라 법은 그렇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살아가든지 이 땅에서 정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하고 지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이 땅에 있는 법은 두렵잖아요. 두려울 게 없어요. 그런 짓을 하지 아니하는가. 부도덕하고 모르고 계시겠느냐. 다 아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아시느냐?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직접 만드신 분보다 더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 엄마 아버지가 뱃속가 10달 배 아파서 어머니가 나를 낳더도 내가 아픈 데를 아프다고 어머니한테 하면 호흡 불어줄지언정 그 병을 낫게는 못하셔요. 근데 그 병을 낫게 하시는 분이 만드신 분이에요. 지나가는 차가 고장났어요. 고장나서 섰어요. 카센터에 가서 고치려고 하는데 아무리 고치려도 못 고쳐. 근데 그 차를 만든 곳에 가면은 고칠 수가 있어요. 우리 사람을 만든 그분이 우리를 고칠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 이름을 믿는 자, 그런 하나님을 우리 믿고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녀의 권세를 우리는 받는 거예요. 이 권세를 받는 이 귀중한, 이 귀한 말씀을 오늘 놓치고 갈 수 있느냐, 놓치고 갈 수 없다는 얘기죠. 여기 있는 어르신들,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권세. 권한을 줘야 돼요. 임명을 해야 돼요. 명령을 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기 자녀라고 인정을 해주시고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했어요. 이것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라는 얘기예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영접한 사람들은 그냥 세상 사람들이 가르쳐줘서 그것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믿게끔 주셨기 때문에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고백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지금 예수라는 이름을 부르면은 이분들은 관계없는 사람을 부를 수 없어.
아멘.
나 자신을 믿습니다 얘기하는 사람도 아, 잘못 생각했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는 그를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면 내가 금방 나 자신을 믿는다고 얘기한 사람도 용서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얘기예요.
아멘.
우리는 이런 권세를 가진 분이 나의 아버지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이 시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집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같이 행복한 사람이 없어요. 이런 사람에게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하나님이 주셔요.
아멘.
의는 거짓말을 할 줄 몰라. 하나님 믿는 사람이 거짓말을 하면 그 사람이 욕도 먹는 게 아니라 저 하나님 믿는 예수 믿는 자기가 저 거짓말하네? 예수님이 먼저 욕도 먹고, 하나님 믿는 사람이 도둑질하면 저 하나님 믿는 것이 저거 도둑질했어? 하나님이 먼저 앞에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이 도둑질하면 그렇게 심하게 얘기 안 해요. 근데 믿는 사람이 잘못 살면 그걸 책망받게 되는 거예요.
주여.
그래서 책망받을 때마다 자기가 잘못한 걸 알고 하나님 또 죄를 졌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함을 구합니다. 나갈 때 죄 씻음을 받고 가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가는 겁니다. 이 가는 시발점이 오늘 말씀을 듣는 이 시간부터 아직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부터 그렇게 하십시오.
아멘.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지금부터 걸어가십시오. 잘못했으면 하나님 또 가다가 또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걸어가는 것이 우리 사람들이 살아갈 길이에요. 결국은 하나님을 만납니다. 80을 살든 90을 살든 100을 살든 끝에 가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우리의 행한 대로 우리를 판단하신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살아왔는가 판단하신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 판단자 앞에, 심판자 앞에 우리가 어떻게 설 것이냐는 얘기예요. 안 좋은 사람 여기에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나를 믿는다고 하는데 나도 나를 믿지만 죽어. 아니 나는 나를 믿는데 내가 왜 죽어? 끝까지 살아야지. 살아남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서 저를 비롯해서 다 하나님 앞에 다 모든 무릎이 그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고 그랬어요. 그 무릎 꿇기 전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땅에 살아있을 동안에 이 설교 말씀을 듣는 이 순간에 우리가 그 마음을 굳혀먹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어요.
아멘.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는 얘기를, 갈 수 없는 것은 우리는 말로 표현하기가 힘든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더 이상 말하기가 싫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 다른 곳에 간다는 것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지옥으로 가는데 거기는 꺼지지 않는 불속이에요.
주여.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곳은 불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우리 심령 속에는 불 가운데 거하는 것과 똑같은 근심 걱정이 떠나지를 않아. 떠나지를 않아. 근데 예수를 믿게 되면 의와 평강과 희락이 왜 가진 것도 없는데 그렇게 넉넉해? 별로 좋은 것도 없는데 이렇게 희덕거리고 웃고 다녀. 좋아. 희락이 항상 웃고 살아요. 인상 쓰지 아니하고 싸우지 아니하고 이웃 사람들과 화목할 수 있고, 이런 사람들이 되려고 애쓰고 힘쓰는 어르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를 믿는 자, 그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아멘.
천국에서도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아멘.
아무리 좋은 말씀을 공원에 와서 어른들한테 말씀을 전해주신다 하더라도 어르신들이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으면 이 시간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는 자들은 천국을 다 갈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돌아가셔도 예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셔요.
아멘. 아멘.
아, 늦게 믿었지만 네가 그 말씀을 깨닫고 나를 알았구나. 예수님을 안다는 그 사실을 인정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이 시간 이 공원에 모인 모든 저를 포함한 어르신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이 내 마음에서 생각에서 떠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어르신들에게 생명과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